안녕하세요, 꽁냥백과입니다. 세상은 다양한 직업과 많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다양한 직업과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일 등만 기억을 하고 이 등은 기억하지 못하는 슬픈 현실이 존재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축구로 예를 들게 된다면 축구에서 가장 연봉이 많은 선수는 리오넬 메시라고 불리는 선수로 연간 총수입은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화로 하면 연봉만 대략 천사백억의 어마무시한 돈을 벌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이 위로 연봉이 가장 높은 선수를 묻게 된다면 검색하지 않고 이 부분을 쉽게 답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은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동물들 사이에서도 존재합니다. 아프리카의 여러분들에게 가장 강력한 맹수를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맹수의 왕이라고 불리는 사자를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아프리카에서 이인자라고 불리는 맹수는 어떤 동물이냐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사자처럼 쉽게 생각이 날까요? 그래서 오늘은 아프리카에서 이인자라고 불리는 점박이 하이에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점박이 하이에나는 하이에나과를 대표하는 종으로서 이름처럼 전신의 황색의 얼룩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으로서 우리들이 흔하게 하이에나 하면 떠올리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점박이 하이에나는 하이에나과에서 가장 큰 개체로서 암컷은 몸길이가 일에서 일 점 육 미터까지 성장을 하고 최대 무게는 구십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점박이 하이에나가 특이한 것은 대부분의 다른 동물들은 수컷이 훨씬 거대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점박이 하이에나는 특이하게 암컷이 좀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살아가기에 모계 사회를 구성하면서 살아가는 녀석들입니다. 실제로 포유류 중에서 드물게 암컷이 수컷보다 덩치가 더 크고 사납다고 하죠. 그런데 사실 점박이 하이에나는 현존하는 동물들 중에서 생각보다 오래 살고 역사가 지속이 되어서 그런지 많은 역사학자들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는 동물입니다. 대략 오백삼십삼만 년 전에 있던 플라이옷의 등장에서 현재까지 번성하고 있는 종으로 인간 회색늑대 사이가와 함께 빙하 시기를 극복한 대형 포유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플라이스토세에는 모식종뿐만이 아니라 동굴하이에나라고 불리는 대형아종도 지구상에 널리 분포했는데 그 분포도는 한반도에서도 널리 번성을 했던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현재에는 인간의 환경 파괴로 인해서 서식지가 크게 줄어서 아프리카에 유일하게 서식을 하고 있는 동물이기는 하지만 높은 적응력 덕분에 다른 대형 맹수들에 비해서는 리스크가 적은 편입니다. 리스크가 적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로는 같은 서식지 내의 사자가 서식지 감소로 인한 잦은 사냥으로 멸종 위기에 처한 것에 비해서 점박이 하이에나는 인간에게 사냥당하는 경우도 드물기도 하고 개체수도 일정하게 늘어나면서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애초에 점박이 하이에나는 흔하게 클랜이라고 불리는 집단을 이루고 살아가는데 이 클랜은 다수의 암컷과 수컷으로 뒤섞인 여든 마리에 달하는 대규모 무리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클랜은 인간처럼 상당히 복잡한 서열 체계로 이루어져 있어서 자신들만의 몸짓 언어를 개발해서 무리 구성원들 사이에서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대부분의 포유류들은 다수의 암컷이 집단을 형성을 하고 소수의 수컷이 합류를 해서 하렘 구도를 만들어서 살아가는 것에 비해서 하이에나는 암수가 혼잡하게 섞인 무리를 구성을 하게 되고 몇 년에 걸쳐서 서로 다른 여러 개체들과 짝짓기를 하는 난교의 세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서열은 철저히 암컷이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덩치도 암컷이 수컷에 비해서 훨씬 크기 때문에 수컷은 암컷에게 대항할 생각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원래 수컷과 암컷을 구분하는 방법은 생식기의 부분적인 차이로 수컷과 암컷을 구분하지만 점박이 하이에나는 암컷과 수컷은 남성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하이에나 암컷의 음핵과 외음순이 비대하게 자라서 마치 수컷의 음경처럼 보이는 신기한 모습을 연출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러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고대 그리스에서는 하이에나가 일 년은 암컷, 일 년은 수컷으로 번갈아 가면서 성전환을 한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난관이 좁아지게 되면서 출산이 어려울 뿐더러 새끼가 출산 도중에 죽는 경우도 많고 출산하는 도중에 사자에게 발견이 되어서 살해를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워낙에 한번 낳으면 많이 낳기 때문에 개체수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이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는 하이에나는 일반적으로 썩은 시체를 먹는 청소동물로 인식이 되지만 사실 하이에나는 사자에 버금가는 뛰어난 사냥꾼입니다. 실제로 하이에나는 자신들이 먹는 먹이의 구십 퍼센트를 해결을 하지만 간혹 시체도 먹는 습성 때문에 청소부라는 인식이 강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사냥에 대한 인식도가 생각보다 높은 이유가 하이에나는 클랜으로 구성이 되어서 먹이를 체계적으로 사냥을 하는데 그 방법은 독수리들의 움직임을 관찰해서 죽은 동물이 있는 위치를 파악하고 뛰어난 청각과 후각을 바탕으로 최대 십 킬로미터 밖의 거리에서 다른 동물들이 사체를 먹는 소리와 냄새를 맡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이에나는 건장한 상체와 긴 앞발에 비해서 엉덩이와 뒷발이 빈약하고 짧아서 다른 동물들과 달리 폭발적인 속도를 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이에나가 사냥을 잘하는 이유가 하이에나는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거대한 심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속도가 없다고 하더라도 사냥 성공률이 꽤 높은 축에 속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동물들은 자신의 체중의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심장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 하이에나는 그것의 두 배에 달하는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심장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오랜 시간 꾸준하게 달릴 수가 있기에 다른 동물들이 지칠 때까지 유유자적하게 따라가면서 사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제가 폭발적인 속도를 못 낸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다른 육식동물에 비해서 폭발적인 속도를 못 내는 것이고 질주할 때의 속도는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로 상당히 빠른 축에 속하기는 합니다. 이러한 특이한 사냥 방법을 가지고 있기에 하이에나는 자신보다 덩치가 훨씬 큰 사냥감까지 사냥이 가능한데 대표적으로는 오릭스, 임팔라, 누 같은 동물들을 혼자서 능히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들이 같은 남자이지만 잔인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정말 잔인하다고 여기는 공격 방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녀석들은 단체로 무리를 지어서 사냥을 하기는 하지만 어떻게든 자신들이 피해를 덜 보고 사냥을 하기 위해서 사냥감의 생식기를 물어뜯어서 쇼크사와 과다출혈을 일으켜서 죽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러한 방법으로 혼자서 코뿔소를 잡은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잔인한 방법과 엄청난 체력을 가진 하이에나이지만 대중들 사이에서는 흔하게 사자에게 당하는 콩라인이라고 불립니다. 기본적으로 사자가 하이에나보다 서너 배나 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암컷 사자가 소수로 있을 때만 숫자로 압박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수컷 사자 앞에서는 아무리 숫자가 많다고 하더라도 순식간에 흩어질 정도로 수컷 사자한테는 넘사벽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하이에나는 사자와 공동의 먹이를 먹는 경쟁자이기 때문에 사자는 기회만 되면 하이에나를 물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한두 마리씩 무리에서 조금만 벗어나게 되면 바로 표적이 돼서 사자에게 죽는데 그 정도가 어느 정도냐고 한다면 나미비아 에토샤 국립공원에서 점박이 하이에나의 사망 원인을 조사한 결과가 있는데 그 사망 원인은 일 순위로 대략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한 것이 사자로 인한 사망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하이에나가 순순히 사자에게 당해주는 건 아닙니다. 안전한 거리를 두고 사자의 식사가 끝나기를 기다리기도 하고 숫자로 압도할 만한 상황이 되면 슬금슬금 다가와서 고기를 뜯기도 하죠. 그리고 가끔 멋모르고 하이에나들의 영역을 홀로 침범한 젊은 사자를 반죽으로 만들어서 쫓아내거나 죽이는 일도 가끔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이에나가 이렇게 사자에게는 맥을 못 추는 경향을 보이고 있지만 아프리카에서는 사자를 제외하고 대다수의 육식동물들은 점박이 하이에나의 상대조차 되지 못합니다. 표범의 경우에는 수컷은 크기에서도 밀리지 않고 하이에나를 능가하는 날랜 몸과 유연한 앞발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가끔 혼자 있는 새끼 하이에나를 노리는 경우도 있지만 강한 이빨과 튼튼한 몸 그리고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하이에나 무리는 혼자 사는 표범이 감당할 만한 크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서운 신체 스펙과 공격성이 있는 하이에나이지만 의외로 다른 맹수들에 비해서 사람을 공격하는 사례는 적은 편입니다. 심지어는 사람들을 잘 따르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죠. 실제로 에티오피아의 하라르라고 불리는 주요 지역에서는 하이에나가 거의 가축으로 보일 정도로 사람들과 가깝게 지낸다고 합니다. 하이에나는 매일 밤마다 주민들에게 찾아가게 되면서 주민들이 먹고 남긴 고기 찌꺼기를 받아서 먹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러한 먹이를 주는 행위는 위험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현지 사람들은 입으로 고기를 물어서 하이에나와 얼굴이 맞닿을 정도의 거리까지 먼저 다가가서 하이에나에게 고기를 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이에나와의 모습이 가능한 이유가 이렇게 하이에나에게 먹이를 주는 전통이 무려 사백 년에 이어서 거슬러 올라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이에나는 어느 정도 사람에게 공격적인 인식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먹이를 주는 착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사람이나 사람이 키우는 가축을 해하지 않도록 지금까지 조금씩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간혹 자연 산불이 발생하는 시기에 먹이 부족으로 인해서 사람을 공격하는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는데 강한 치악력 때문에 물리면 높은 확률로 신체 일부로 떨어지게 되니 이 지역 사람들이 이렇게 친근하게 하이에나를 대한다고 해서 자신들도 똑같이 행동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엄청난 심장 크기로 인해서 지구력을 가지고 있고 남자들의 소중이까지 물어뜯어서 쇼크사를 시키는 하이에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부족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